안녕하세요. 자, 여기 또 버섯이 막 발생하는 상태. 좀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. 이제 발생하는 단계니까 유균이죠. 자, 모양을 한번 볼까요? 어, 진 갈색에 회색이 섞여 있는 어두운 그런 색깔이죠. 어, 자색도 좀 섞여 있고요. 자, 요런 형태. 아이고, 제가 그림자로 이렇게 가려져 가지고, 자, 요런 형태입니다. 자, 뭘까요? <laughs> 자, 이거는 뱀껍질 광대버섯입니다. 어, 위에 모양 때문에 아마 그렇게 붙여진 것 같아요. 요 모양 때문에, 자, 요렇게 생겼어요. 이게 이제 성균이 되면은 요 이쪽에 보면은 한쪽은 그 이제 매끈매끈해지는데 위에가 어 이렇게 전체가 다 있는 게 아니라 어 한쪽으로 몰려서 있거나 어 다 떨어져 나가서 어 조금만 보이거나 뭐 이런 정도로 됩니다. 자, 이 뱀껍질 광대버섯이 어 지금 이제 여름부터 보통 이제 가을까지 이렇게 발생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주로 어 활엽수가 많은 지역에 이게 단생도 하고 혼생도 합니다. 이게 무리지어 이렇게 자라는 게 요건 아주 그 특징을 딱 이 잡혀 있죠. 색깔은 그 잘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이런 색깔이라, 사실 이게 피었을 때는 눈에 띄는데 이렇게 그 발생할 때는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. 주변 색깔하고 거의 비슷하죠. 그래서 어 잘 눈에 띄지 않고, 이제 군, 균모 모양은 어렸을 때는 이렇게 둥근, 여기 오목 이렇게 볼록 나와 있는 형태. 그 다음에 이제 평평형으로 변하고요. 그, 그리고 이제 그 이게 잿빛 갈색이라고 해야 맞죠. 어, 자색이 섞여 있는 잿빛 갈색, 이렇게 해야 맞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 위에가 이제 어떤 때는 매끈하게 그 떨어져 나갈 때가 있어요. 여기 요 앞에 있네요. 자, 요 앞에가 이렇게 지금 다 떨어져 나가고 이런 형태로 남아 있습니다. 자, 요럴 때가 있고, 그 다음에 좀 남아 있네요. 자, 이건 이제 정상적으로 아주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. 자, 하나를 좀 볼까요? 밑에가 자루 모양을 어떤 놈을 볼까요? 하나를 봐야겠는데 밑에 모양을 봐야, 아, 이거를 하나를 아, 자, 대부분 이제 광대버섯의 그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, 자, 요거는 이제 밑에가 자루 이렇게 넓, 넓은 형태로 되어 있죠. 예, 주머니는 아니고요. 이게 주, 요 이게 벗어질라나요? 그리고 요게 안에가 지금 이제 안에 모양은 아이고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막이 보이죠? 예, 나중에 이제 막은 탈락이 될 거고요. 자, 요런 형태. 자, 이게 이제 독버섯입니다. 어, 굉장히 심한 위장 장애를 일으키고, 이것도 어, 많이 먹으면 어, 뭐 구토, 설사, 그 심하게 이제 많이 먹었을 때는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아주 독성이 강한 버섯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정말 주의해야 되고, 자, 이제 이쪽에서는 그런 사고는 안 일어나는데요. 어, 내륙 쪽에 보면은 그 점박이 광대버섯이라고 있는데 그거하고 많이 유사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점박이 광대버섯도 뭐 식용 불가로 되어 있지만 그 내륙분들은 그걸 그 드실 줄 알아요. 그 독을 제거하고 먹는데, 예, 그래서 이제 이거하고 많이, 예, 유사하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될 그런 버섯 중에 하나고요. 자, 그리고 이게 이제, 에, 또 뭐가 있더라. 이게 또 생각을 하면은 잘, 예. 아, 저기 이게, 예, 만약에 이제 이거를 먹고 중, 중독이 증상이 이렇게, 예, 나타났다가 네 시간 정도 되면은 아주 소량 먹었을 때는 서서히 그 증상이 감소, 어, 한다고 합니다. 위장 자극이 굉장히 이제 심한가 봐요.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거를 좀 많이 복용을, 이걸 많이 먹었을 때, 섭취했을 때는, 어, 사망에 이를 정도로, 어, 그런 버섯이기도 합니다. 이 광대버섯 종류 중에, 예, 독이 있어서 식용 불가로 되어 있는 버섯을 그 일부 이제 내륙에서 오랫동안 전 그걸 드신 분들이 있습니다. 그거를 이제 독을 제거하는 방법을 알고 이렇게 드신 분들이 있는데, 어, 그걸 굉장히 자랑 삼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. 그거를 명확하게 먹는 방법을 제시하지 않고, 어, 식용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면, 어, 사실 그게 가장 중독사고를 많이 일으키는 원인으로 우리가 추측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제가 이제 그 이 버섯을, 야생버섯을 많이 소개하는 이유가 식용과 독버섯을 명확하게 구분하는 것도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식용버섯 중에는 독버섯이 있어요. 그래서 독을 제거하는 것을 반드시 소개를 합니다. 그리고 어, 그 외에도 이제 독버섯을 우리가 이제 법제를 통해서 뭐 독을 제거를 통해서 이렇게 먹는 거. 그런데 저는 이제 분명한 거는 식용버섯 중에도 독이 있다면은 드시지 말라고 그러고, 또 독버섯을 법제해서 드시는 분들도 역시 어, 위험하니까 드시지 말라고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왜 그러냐면 사람마다 체질이 달라서요. 아주 소량만 가지고도 그 트러블이 생기고, 그 우리가 그 면역 체계가 뭐 이상이 생기거나 아니면은 그 뭐 우리가 두드러기 반응이라고 표현하는데, 예, 그렇게 해서 발생하는 경우도 어, 적지 않게 많이 발생한다는 이야기를 어, 전문가들로부터 제가 직접 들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자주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. 자, 뱀껍질 광대 버섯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고요. 이거는 어, 독버섯으로 분류하고 어, 저는 맹독버섯으로 분류를 합니다. 이건 사망에 이르기, 예, 이를 수 있다라고 어, 나와 있는 것은 맹독버섯이다. 저는 이렇게 예, 정리하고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자, 독버섯이 자주 보입니다. 예, 앞으로 이제 뭐 독버섯이든 식용버섯이든 이제, 이제 나올 때가 됐죠. 계속해서 발생하는 대로 여러분께 명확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